안녕하세요. 애동제자 용궁대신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도 병오년 어, 양띠 운세 말씀드릴게요. 어, 양띠분들이 지금까지 좀 힘들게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어, 금전이 안 풀리고 어, 변동도 잘 안 되고 일적인 면에서도 좀 풀어지지를 않고 또 사람들 속에서 움직이면서 십이 구설 또 인간 바람으로다가 좀 많이 힘드신 분들이 계십니다. 그런데 병오년에 어, 내가 조금 노력을 하면 노력을 할수록 좀 내 운때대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. 어, 삼재라고 해서 다 나쁜 건 아닙니다. 어, 삼재에 돈을 벌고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삼재, 삼재 팔란으로다가 좀, 어, 힘들게 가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래도 병오년에는 안정적으로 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아, 조금 더 힘을 내셔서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귀인의 운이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귀인의 도움으로다가 내가 성공할 수도 있고 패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도 될 수 있기 때문에 인간관계를 잘 유지를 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삼십육 세 신미생분들, 신미생분들은 어, 직장의 운이 좋아요. 그래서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 어, 승진의 기운도 있고 또 부서 이동이든 내가 조금 더 성장해서 갈 수 있는 그런 운이 좀 있습니다. 어, 신미생분들 중에 직장이 없어서 좀 힘이 들었다 하시는 분들, 어, 직장의 운이 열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, 내가 어디를 들어가서도 좀 불편하기보다는 안정적으로 가실 수 있는 그런 운이 있습니다. 문서를 잡고 움직이시는 것도 괜찮고 또 새롭게 어떠한 도전이나 아니면 내가 어떠한 걸 배워서 자격증 취득을 해서 움직이시려고 하시는 분들 가능합니다. 문서의 운에는 뭐 자격증 문서도 있고 또 차문서, 집문서, 결혼문서, 어, 다 해당이 되기 때문에, 어, 문서 잡고 움직이시는 거 가능합니다. 그리고 변동수는 들어와 있어요. 신미생분들이. 그렇지만 직장에 다니시는 분들은 이렇게 좀 마음이 뜰 수 있는 그런 상황도 될 수가 있어. 내가, 어, 내가 자리를 좀 바꿔볼까 하는 그런 생각도 가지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어, 성급하게 결정하기보다는 있는 자리에서 내 능력을 조금 더 발휘를 하시는 게 오히려 본인한테는 더 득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사업이나 영업하시는 분들 금전수는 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. 어, 금전이 올라가고 내가 하는 일에서 잘 풀린다 그래서 어, 어, 뭐 사업장 확장을 한다든지 업장 확장을 하시는 거는 좋지가 않습니다. 그냥 있는 자리에서 좀 커가셔야지, 어, 괜히 무리하게 투자를 해서 확장을 하시는 거는 괜히 이게 정신적으로 내가 압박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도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있는 자리에서 그냥 벌고 가시는 게 좋습니다. 연애운은 따라오는 시기고 어, 싱글이신 분들은 이성을 만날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아요. 그리고 또 가정이 있으신 분들 부부지간에 조금 시끄럽게 가실 수가 있어. 그렇기 때문에 조금 자존심 싸움은 좀 안 하시는 게 좋고 조금씩 양보하고 참는 게 가정이 편안하게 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서로 조금씩만 양보하고 가신다 그러면 그래도 병오년 잘 넘기실 수 있고요. 어, 그리고 신미생 분들이 어, 시작은 참 좋아. 그렇지만 어, 시간이 갈수록 어, 끝으로 갈수록 이렇게 좀 흐지부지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만 조금 신중하게 가시면 그래도 병오년 좋은 운대로 가실 수 있습니다. 사십팔 세 기미생분들, 기미생분들은 작년에 성주 운이 들어왔어요. 그리고 삼재가 들어오면서 그 운의 역할을 못해서 좀 힘들게 오신 분들이 계시고 운이 들면서 운대로 가신 분들도 계십니다. 기미생분들이 어, 초년에는 좀 남들보다 좀 뒤처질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그래도 중년 말년으로 갈수록 꼭 안정적으로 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지금은 그래도 내가 기반을 닦는 그런 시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열심히 움직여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기미생분들 중에 뭐 사업이나 자영업, 영업 하시는 분들 운이 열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성의 운이 들어오고 혼인 문서가 들어오는 그런, 어, 시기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결혼을 안 하고 계시는 분들 내 짝을 만날 수 있는 또 인연으로다가 이어질 수 있는 그런, 어, 시기가 될 수가 있고요. 결혼이든 재혼이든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시기다라고 보여집니다. 금전이 막혀서 좀 힘이 들었다 하시는 분들, 어, 금전이 좀 순환이 될 수가 있고요. 또 과거에 어디다가 뭐 투자를 하셨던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좀 좋은 소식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상황도 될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그, 금전을 움직이실 때는 뭐 땅이나 문서 이런 거로다가는 투자를 해도 괜찮아요. 그렇지만, 어, 뭐 사기성 있는 거, 뭐 투기성 있는 거 그런 거에다가는 금전을 투자하면 손해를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잡고 가실 수 있는 거에다가 투자를 하시는 거는 괜찮습니다. 어, 그리고 사월생 같은 경우에는, 어, 병오년에 금전을 벌 수 있는, 벌고 가실 수 있는 그런 운이 좀 강하고, 어, 오월생 같은 경우에는 인간 바람이 좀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, 어, 사람들 간에 시비 다툼이 생길 수가 있고, 어, 사람으로 인해서 좀 배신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될 수가 있기 때문에, 어, 사람을 조금 조심을 하고 가신다 그러면 괜찮습니다. 어, 육십 세 정미생분들, 어, 정미생분들은 겉으로 봤을 때는 좀 온화하신 것 같지만, 어, 속으로는 좀 자존심이 되게 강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고 또 예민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, 어, 마음을 조금 편하게 가지셔야 되고요. 일을 진행을 하실 때 서두르기보다 좀 급한 마음보다는 좀 편안한 마음으로다가 신중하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고, 괜히 서두르다가는, 어, 손해를 입을 수 있는 그런 상황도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조금 신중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새롭게 문서를 잡으실 때도 신중하셔야 되고요.
정미생분들이 욱하는 성격들이 있어. 그러다 보니까 어, 내 주장도 강하고 남의 말에 좀 경청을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어, 남의 말도 좀 들어줄 때는 들어줄 수 있는 어, 그런 마음 여유를 좀 가지셔야 되고, 내 주장대로만 움직이려고 하시다 보면은 어, 마찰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렇기 때문에 여유를 좀 가지시는 게 좋고, 어, 마찰이 생기면 본인만 손해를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조금 어, 어, 마찰을 피하시는 게 좋고, 정미생분들 중에 이렇게 좀 마음이 또 여리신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남이 힘든 거 못 보고 어, 또 죽는 소리 하면은 돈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. 근데 그렇게 돈 거래를 하시다 보면 괜히 사람도 잃고 돈도 잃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고, 어, 손해를 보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안 하시는 게 좋고요. 특히 사람 말 믿고 어디다가 투자를 한다던가 돈거래를 한다던가 하시는 거는 좋지가 않습니다. 어, 정미생분들이 병오년에 이렇게 좀 활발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도 있고 금전도 좀 풀어질 수 있는 운도 있지만 또 금전이 어, 나가는 그런 상황도 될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금전 관리를 잘 하셔야 되고, 정미생분들이 금전이 순환이 되고 또 변동수도 들어와는 있지만 어, 조심하셔야 될 게 내 건강을 조금 체크를 하고 가셔야 되는 부분이고, 괜히 몸수가 무겁고 어, 힘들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내가 조금 힘들다 하실 때는 건강 체크를 꼭 하셔야 되고요. 그리고 부부지간에 어, 인간 바람으로다가 어, 상처를 입을 수 있는 그런 상황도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조금 조심을 하고 가셔야 되는 부분이고, 어, 지금까지 어, 양띠분들 중에도 좀 정미생분들이 조금 운이 더 안 좋기 때문에 아직도 삼재를 안 풀었다 하시는 분들은 삼재를 좀 풀고 가시면 오히려 좀 편안하게 가실 수 있습니다. 칠십이 세 을미생분들, 을미생분들은 병오년에 조금 안정적으로 가실 수 있는 그런 운이 있습니다. 어, 일적인 부분에서든 금전적인 부분에서든 좀 내가 좀 편안하게 가실 수 있는 그런 운이 있고, 어, 과거에 어디다가 투자를 좀 하셨다 하시는 분들 좀 수익을 얻을 수 있는, 어, 그런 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고요. 어, 귀인의 운도 따라오기 때문에 사업이나 뭐 영업하시는 분들, 어, 사람의 도움으로 인해서 내가 더 커갈 수가 있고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운도 있습니다. 어, 그런데 을미생 분들도, 어, 남의 말 믿고 어디다가 뭐 금전이 왔다 갔다 하는 건 좋지가 않습니다. 내 주관대로 움직이셔야 되고, 괜히 어, 뭐 돈거래를 하시다가 괜히 손해를 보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 주관대로다가, 어, 움직이셔야 되는 그런 부분이고, 어, 그리고 을미생 분들이 이렇게 좀 안정적으로 가실 수 있는 그런 운이 있는데 괜히 남의 말에 휘둘려 가지고, 어, 내 주관 없이 움직이시다 보면, 어, 손해를 보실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병오년에는 내 주관을 좀 잘 세워놓고 움직이시는 게 좋고, 어, 그리고 남의 말 듣고 누굴 보증을 서준다든지 아니면 돈거래를 하신다든지 하시는 거 어, 좋지 않습니다. 괜히 잘못 보증 서주고 아니면 돈거래 해가지고 그냥 말년이 더 힘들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도 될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그리고 가정에서는 조금 부부지간에 어, 조금 시끄럽게 가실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고, 또 밖에 이성이 있으신 분들 또 사람으로다가 힘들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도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그런 것만 조금 조심을 하고 가시면 되고요. 어, 특히 유월생 같은 경우는 좀 배신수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게 일적이든 아니면 사람으로든 이성으로든 어, 좀 조심을 하고 가셔야 되고요. 어, 운은 좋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삼재는 삼재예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건강으로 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고, 또 화의 기운이 많기 때문에 어, 혈압 조심하셔야 되고요. 어, 심혈관 질환 또 조심하셔야 되고, 이게 눈 쪽으로 어, 오는 거 조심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몸수가 내가 조금 힘들다 하실 때는 어, 미루지 마세요. 미루다가는 작은 병이 큰 병이 될 수가 있고 어, 내 건강이 더 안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어디가 좀 불편하다 싶으면 빨리 병원을 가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가정에서는 그래도 자손으로다가 좋은 경사스러운 일이 좀 들어와 있고, 또 식구가 늘어날 수 있는 그런 운도 있기 때문에 어, 병오년 내가 조금 조심할 것만 조심하고 가신다 그러면 그래도 좋은 운대로 가실 수 있는 그런 운이 있습니다. 어, 제가 오늘 양띠분들 운세 간단하게 말씀드렸는데요. 어, 좋으신 분들은 또 아주 좋아요. 그렇지만 또 삼재, 팔란으로다가 이렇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어, 내가 상황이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좀 삼재를 좀 풀어놓고 가시는 게 좋고, 또 내가 잘 좋다는 것보다 좀 안 좋다라는 게 더 잘 맞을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안 좋은 것만 조금 조심을 하고 가신다 그러면은 어, 그래도 병오년 잘 넘기실 수 있기 때문에 어, 조금 더 힘을 내서 화이팅 해서 움직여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